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파이브스타란 아이를, 요 파이브스타란 이 아이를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하려고 지금 요 서라분이랑 같이, 서라분이 요 18,000원짜리죠. 예쁜 그 롱분에서 조금 더 사이즈가 살짝 길게 나온 아이인데요. 예뻐요. 궁둥이 쪽도 이렇게 동글동글 약간 그러면서 허리가 잘 알록하게 들어간 예쁜 아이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표현을 예쁘게 해주셨는지 그냥 질리지 않는 스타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설화분은 질리지가 않는다. 흰색은 어떤 다육이를 소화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그런 화분이죠. 설화분 사이즈. 설화분 제가 이 화분 참 좋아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9cm입니다. 9.23cm가 나오는데요. 높이 사이즈 다리까지 포함해서 10.23cm 나오고요. 여기다 이렇게 꽃도장까지 다리 표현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찍어서 여기는 설화 하고 밑바닥에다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셨네요. 아우, 아주 앙증맞게 도장도 <laughs> 예쁘게. 자, 꽃은요, 자, 랜덤인데요. 우리가 이제 꽃은 지금 저는 요렇게, 요 아이는 이제 점박이가 있고 요렇게 해서 제가 빼놨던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왜 빼놨는지 모르겠는데 얘는 같이 세트로 빼놨네. <laughs> 얘는 세트로 그리고 여기 이제 다리를 보시면요. 다리 같은 경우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이 안에다 이렇게 붙여서 여기가 살짝 이렇게 터진 것 같이 보이는데 이게 터진 게 아니더라고요. 괜찮아요, 우리 고객님들. 자, 그거는 괜찮으시고, 이거 왜 빼놨지? 얘는 왜 빼놨는지 모르겠어요. 얘는 얘 때문에 빼놓은 거 맞습니다. 제가 얘 때문에 빼놨고, 정면에 너무 콕 박혀 있어서 뒤쪽에 있었으면은 뭐 아무 상관이 없는데 앞쪽에 있길래 제가 빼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식재를 하려고 데리고 왔고요. 약간의 아이스 핑키 같은 그런 느낌으로 색감이 단풍 물들듯이 드는데 파이브스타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여름에도 그럭저럭 괜찮은 아이. 그러니까 물 말름만 물 말르는 걸, 그 물 말리는 거. 아우, 제가 요즘 이 병이 진짜 오래 가요. 제가 좀 많이 피곤한가 봐요. 막 귤도 몇 개씩 까먹고 하는데도 <laughs> 비타민 C도 먹고, 저 요즘 또 그 식단 조절하면서 우리 다부님이 이제 그 가르쳐 주셔갖고 먹는 이제 비타민이니 영양제도 있고 그런데, 아유, 아주 골고루 다 챙겨 먹는데도 너무 피곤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쉬어야 되는데 <laughs> 좀 쉬어가야 되는데 매일매일 어쩜 이렇게 일이 많은지. 우리 고객님들 집에서 이거 솔직히 그 한 거의 한 50개? 한 30, 40개? 그 정도 키우면 일단은 일이 많아요. 그쵸? 일단은 한 30개 정도 넘어가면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세보진 않았어요. 거리에 있는 애들 진짜 세보진 않았네. 네, 금방 차고요. 아, 하고 싶은 게, 심고 싶은 게, 키우고 싶은 게, 갖고 싶은 게 <laughs> 너무 많다 보니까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금방 늘더라고요. 아, 예쁘다. 얘 왜 이렇게 예쁜 거야?
그냥 아무거나 툭 주워왔어요. 그냥 있길래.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 파이브스타는 조그마한 아이도 뭐 요거 반당만한 아이들 막 돈 10,000원씩 하지요. 얘는 글쎄요, 인기가 이 계절에는 상당히 좋은 아이가 이 파이브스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이뻐요. 자, 요렇게. 아, 예쁘다. 혼자 그냥 그 다른 설화분들 있고 그래서 거기다가 같이 매칭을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제 낮은 게 있으면 또 이런 높은 게 필요하고 해서 매칭을 해보려고. 그리고 제가 파이브스타를 식재해 놓은 아이가 없더라고요. 다 시집을 보냈는지. 그래서 아유, 어우, 여기 오스모코트 영양제 참 많이 하셨네. 영양제 해갖고 이렇게 애들, 얘네들이 물 마르면 이렇게 잎이 싹 마르면서 못생겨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름에 좀 많이 못생겨지는 게 파이브스타예요. 꼭 이 테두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타듯이 까무잡잡하니 타듯이 그렇게 잎이 말라버려요. 너무 꼴보기 싫게. 근데 그리고 지금은 무슨 짓을 해도 <laughs> 다육이가 이쁜 그런 계절 같아요. 자, 오늘도 날 참 좋더라고요. 단풍 구경들 가시느라고 차가 많이 막히고 그랬다고. 오늘 전라도 영광에서 오신 우리 고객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에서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야, 그게 여기 오시려고 거기서 벼르고 벼르시다가 여기까지 오셨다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유, 제가 오늘 조금 바빠서 그냥 뭐 이거죠. 이제 저희는 이제 택배가 내일 나가야 되니까 요거저거 챙기다 보면은 조금 제가 좀 바빠요. 금요일날 영상이 나가다 보니까요. 우리 박 실장님이 오늘 주말에는 이제 일요일은 또 교회를 가십니다. <laughs> 그래갖고 없어요. 쉬는 날이에요. 보니까 우리 또 실장님이 없으니까 또 바쁘기도 하고 우리는 주말이 그러네요. 자, 아유, 지금 여기다 집중하느라고 말을. 그래서 아까 그분. 그래서 여기를 오시려고 막 이렇게 하시다가 아까 네 분인가 이렇게 오셨는데 친구분들 같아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커피도 타드리고 막 좀 고구마도 구워드리고 했어야 되는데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다음에 놀러 오시면 친구분들이 네 분이 이렇게 오시는데 너무 보기가 좋았어요. 아주 보기가 좋았습니다. <laughs> 물건을 많이 사고 적게 사고 그런 걸 떠나서 일단은 너무 보기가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나는 물건을 싣고 갈 테니까. 저것들은 알아서 오라 그러나요? 저것들은 알아서 오라 그러는데. <laughs> 그 말도 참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우리 3번 꽃김치 그런 말 잘하죠. 저것들이 어쩌고 그러면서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괜히 고향에서 오신 분들, 그쪽에서 오신 분들, 아래쪽 전라도 쪽에서 오신 분들 말을 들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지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거기가 이제 엄마 아버지 고향이고 우리 꽃김치니 다들 거기가 이제 전부 다 고향이죠. 저도 친정이니까 이제. 근데 거기서 이제 많이 오랫동안 저는 이제 자라지는 않았는데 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어렸을 때는 이사 다닌 기억밖에 안 나요. 근데 또 지금은 우리 엄마의 고향이시죠. 근데 좋아요. 저도 어린 시절은 거기서 추억도 있고. 아, 예쁘다. 이 파이브스타 여기서 붙여주면 상당히 예쁜 아이라서 이 설화분에 딱 잘 어울리겠다 싶. 제가 화분을 몇 가지 판매하는 아이들 굽내분, 서인경분 다 갖다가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근데 설화분이 하얀색에 깨끗하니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물론 서인경분이랑도 다 예뻐요. 예쁜데 제가 일단은 파이브스타를 여기다가 심어서 약간의 농분이니까 굳이 저는 얘가 목대가 나오고 그래서 얘를 농분에 심어야 된다는 그거는 없는데 그냥 여기다가 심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칭을 딱 했을 때 딱 제가 하나를 아까 흙을 털어놨었죠. 털어놨는데 여기다가 딱 올렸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잘 어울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도 있는 화분에 다 활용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올려보세요. 일단은 빈 화분이 있으면 거기다가 이 화분에도 올려보고 저 화분에도 올려보고 그러세요. 근데 유난히 잘 어울리는 화분이 있어요. 그것도 또 다르기는 해요. 자, 여름에 식재할 때 올려놨을 때하고 또 이렇게 예뻐지는 가을에 올려놨을 때, 겨울에 <laughs> 올려놨을 때 그 느낌이 다르기는 해요. 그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같은 화분이고 같은 아이인데도 여름에 봤을 때, 봄에 봤을 때, 겨울에 봤을 때 다 다르지요.
그러니까 언제 분갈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또 우리 고객님들은 또 자가 여기다 심는데 예쁘더라고 그러시면서 이제 또 약간의, 그쵸? 저도 어쩔 때는 우리 매니아님들 심은 거 보고 컨닝하면서 심거든요. 컨닝을 합니다. 아주 예쁘게 심어 놓으면은 나도 저 화분에다 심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심기도 하거든요. 예쁘잖아요. 괜찮네. 그래서 꾹꾹이가 잘 됐는지 꾹꾹이 하고요. 흙은 이 정도면 적게 들어가는 양은 아니에요. 보면은. 자, 요거는 이제 꽃대 자른 자리인데 여기 옆에 붙어있는 아이들 다 떼버. 아우, 얘는 여기서 여기 이렇게 분지도 하네. 분지도 하고 좀 독특하네. 이렇게 하고, 자, 여기도 입장 좀 떼주고. 이 설화분은요, 제가 베란다 걸이대나 이런 데서 키워봐도 크게 이렇게 부담스러운 그런, 이 정도 사이즈는요, 사이즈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이제 한 가지 약간 이제 미끄러운 거, 여기 약간의 이렇게 물기가 있을 때는요, 요거 살짝 미끄러우니까 조심들 하셔야 돼요. 제가 <laughs> 손에 로션 바르고 아침에 혹시나 영상이 걸이대 영상 찍을 때 그래서 이 설화분요 들다가 미끄러워서 제가 떨어뜨릴 뻔했거든요. 참 이 꽃 색깔도 진짜 최고예요. 꽃 색깔은 정말 최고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꽃 색깔 표현력은 이 설화분 사장님이 최고 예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쁩니다. 얘는 정말 우리 실장님 말이 맞다니까요. 그냥 밑에 구멍만 막아서 수저통으로 써도 된다니까요. <laughs> 너무 예뻐요. 파이브스타 같은 경우도 일단은 우리 고객님들 아이스핑키 키우듯이 그렇게 키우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스핑키 느낌도 많이 나기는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처음에는 저도 얘를 접할 때 얘가 아이스핑키 아니야? 막 그러는데 이렇게 그냥 따로 봤을 때는 그런 느낌 아니야 했는데요. 같이 갖다 놓고 비교를 하면요, 다르더라고요. 제가 지금 걸이대에서도 아이스핑키가 있는데 아이스핑키가 약간 더 입장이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웨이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웨이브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살짝의 그 라인, 잎 라인에 약간의 그런 게 보여요. 물결같이 살짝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아이스핑키는 살짝 그런 느낌은 없고 반듯반듯하게 예쁘게 생겼다 그래야 되나?
오늘 가서 집에 거리대 가서 자세히 한번 쳐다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아이스 핑키가 지금 걔 같은 경우도 지금 색감이 주황주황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붉게 이렇게 빨갛게 들어오다가 나중에 주황주황하니 색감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막 주황주황하면 말도 못하게 예쁜 아이가 또 이 아이입니다. 파이브스타. 그래서 파이브스타는 우리 웬만한 매니아님들이 참 좋아하세요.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예쁘다. 파이브스타 예쁩니다. 서랍은 요 18,000원짜리인데요. 이 아이하고도 약간 미니롱인데 미니롱보다는 조금 긴 그냥 롱이죠. 근데 18,000원짜리 가격도 괜찮고요. 괜찮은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아까 그 단지 스타일 앞에다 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살짝 위로 올려서 놔도 되고 그렇게. 그리고 근데 이제 이 꽃이 살짝 어딘가 부딪히면은 <laughs> 깨질 수 있으니까 이 아이는 조금 앞에 있는 아이하고 간격을 두시면서 그렇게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파이브스타 두 녀석을 제가 서랍분에 식재를 해서 품었습니다. 이 아이 예쁘게 키워서 우리 고객님들께 따글따글해지면은 영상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